대통령이 해외 나갈 때마다 기다렸다는 듯이 이런 일을 하거든요.
빈집털이.
1인 1표제 굉장히 예민한 문제이기 때문에 대통령이 돌아오고 난 다음에 충분히 당정 간의 소통이 먼저 우선이 돼야 되는 거거든요. 근데도 불구하고 내가 당대표니까 내 마음대로 할 거야.
이재명도 하려고 했던 거잖아.
또 덤태기까지 씌워. <laughs> 이거는 당대표하고 대통령 관계가 수평적 관계라는 거거든요. 지금 정청래가 당을 접수했나? 충분히 저는 이재명 측에서 친명계 반격이라고 보이거든요. 왜냐하면 김병기 원내대표가 카메라 기자들이 다 보이는 거잖아요.
서영교 문자.
이 문자 메시지가 기자들한테 공개가 된 게 오후 시간대라는 거예요. 오찬이 지난 후에 왜 이 문자 메시지를 굳이 사진 기자들이 잘 보이는 곳에서 이렇게 보였냐는 거죠.
깠냐.
그러면 서영교 같은 경우에는 서울시장 출마를 하려고 했는데 서울시장 출마 요거로 물 건너가는 거거든요. 근데 더 재밌는 건 민주당이 보면 빈집털이가 유행인 건 모르겠는데 서영교가 여기에 맞아가지고 지금 출마를 주춤하고 있으니까 그 옆에 중랑을에 박홍근 의원이라고 그 박홍근이 먼저 서울시장 출사표를 던져버렸어요.
왜요? 네.
그래버리면 중랑에 그럼 두 명이 서울시장 출마한다고 할 수는 없을 거 아니에요.
그렇죠.